이런 것들 가르침도 여기서 가르침은 금방 우리가 생각 안 한 걸 가르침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 이걸 잡아였는데 신경이 쏘다 보니까 나중에 이게 기억이 안 나요, 이게. 나중에 한 번 또 그러면 기억이 안 나, 이게. 그리고 이걸 가지고 왜 유튜브다 내주냐? 집에 가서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들어라. 들으니까 어, 한 번 꺼서 들은 것들이 운동력이 조금 이렇게 되던 게 두 번째 들으니까 확 들어오네, 이게. 세 번째 들어오니까 아, 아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을 하네. 어, 그렇게 하라고 유튜브로 내주는 거예요. 공부하라고. 왜? 운동력이 들어와가지고 이게 말이 에너지는 들어와가지고 운동력을 가지고 이것이 온 데다 다 지금 이게 그 돌아다니거든, 이 마가. 그리고 다른 거를 갖다 탁한 거를 전부 다 치유를 해버립니다. 음. 우리 그 저 육신에 뭐가 많다 그랬죠? 그 염증, 어, 염증. 그게 다 그런 거예요. 우리가 듣기 싫은 말을 들었잖아요. 이게 들어와갖고 운동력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염증이 생겨요. 어. 어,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말을 잘못하면 우리 몸에서 지금 내가 말을 할 때 진동력이 있거든요. 어, 이것이 이런 것들 가르침도 여기서 가르침은 금방 우리가 생각 안 한 걸 가르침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 이걸 잡아였는데 신경이 쏘다 보니까 나중에 이게 기억이 안 나요, 이게. 나중에 한 번 또 그러면 기억이 안 나, 이게. 그리고 이걸 가지고 왜 유튜브다 내주냐? 집에 가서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들어라. 들으니까 어, 한 번 꺼서 들은 것들이 운동력이 조금 이렇게 되던 게 두 번째 들으니까 확 들어오네, 이게. 세 번째 들어오니까 아, 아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을 하네. 어, 그렇게 하라고 유튜브로 내주는 거예요. 공부하라고. 왜? 운동력이 들어와가지고 이게 말이 에너지는 들어와가지고 운동력을 가지고 이것이 온 데다 다 지금 이게 그 돌아다니거든, 이 마가. 그리고 다른 거를 갖다 탁한 거를 전부 다 치유를 해버립니다. 음. 우리 그 저 육신에 뭐가 많다 그랬죠? 그 염증, 어, 염증. 그게 다 그런 거예요. 우리가 듣기 싫은 말을 들었잖아요. 이게 들어와갖고 운동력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염증이 생겨요. 어. 어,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말을 잘못하면 우리 몸에서 지금 내가 말을 할 때 진동력이 있거든요. 어, 이것이